내가 할 거야. 아, 침범자가 나타났다. 이렇게 써야지.
거꾸로 씌우면 어떡해, 지은아. 이렇게 씌워야지.
왜 꼭 그렇게 씌워야 돼?
그래, 안 섞이지.
뭐가 안 섞여?
카드 이렇게 톡톡톡 섞을 때 이렇게 다시 이렇게.
아, 그래.
응. 이렇게 섞잖아, 셔플을.
이렇게 넣어야 돼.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게?
그치. 카드 게임이.
아,
큰일 날 베이비군요. 그냥 또 이렇게 보여줘. 피규어 예쁘죠? 얘 이름이 볼피리온이야. 2인 전용 덱 빌딩 게임인데 이제 나 쪽에 도시가 3개, 너 쪽에 도시가 3개 이렇게 있대. 그리고 용의 도시가 있고, 용을 이동시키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뭐 병력이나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서 상대방이 도시 3개를 먼저 함락시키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래.
도미니언보다 어려워?
게임 운용하는 건 도미니언이 어렵겠지, 운용은.
응.
하지만 룰만 놓고 봤을 땐 이게 조금 더 복잡하겠지. 그냥 단순 덱 빌딩이 아니라. 이것도 카드 10장 가지고 시작을 해.
한 번에?
이건 잘 꽂았네.
벌써 룰 다 공부한 거야?
대충 한번 소개 영상을 봤어. 이건 잘 꽂았네.
아, 어.
이렇게 하면 돼.
안 그래도 나 꽂으면서 이거 반대로 꽂아야 될 것 같은데 생각은 하긴 했어.
세븐 원더스 느낌 나지? 여기 꽂는 거야. 이것 봐.
응, 그러게.
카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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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는 거야.
아,
이게 도시야. 도시에다가 내 이렇게 병력 카드겠지?
응.
병력이나 건물 카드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지.
세븐 원더스랑 그러면 약간 비슷한 느낌?
그렇지. 비슷한 느낌이야.
세븐 원더스 안 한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. 보드게임 자체를 안 한 지 오래된 것 같아.
너무 바빴지, 다들. 복직했고, 배드민턴에 꽂혔고. 보자, 우리가 해봤던 게 워체스트, 도미니언, 우봉고, 아그리콜라, 에버델, 시즌스,
재밌을 것 같아. 어, 맞아. 시즌스도 했었어.
퍼스트 클래스,
퍼스트 클래스 재밌었어. 맞아. 퍼스트 클래스 재밌었어.
푸코, 세븐, 인쉬. 생각보다 얼마 없네. 10개네, 10개.
아니지. 오빠 더 있지, 우리.
왜? 왜?
그것도 있잖아. 미친놈 루드비의 성도 있고.
아, 그러네. 그거 왜 안 돼 있지?
아, 거기 넣어놨어?
다 있어, 나.
예전 핸드폰에 있는 거 아니야?
아, 이게 약간 197개만 뜨기 때문에.
그리고 그것도 했어. 스플렌더도 했었고.
아, 그럼. 근데 저장은 안 돼 있지, 스플렌더.
또 뭐가 있었더라?
아, 그것도 했다.
그게?
그, 뭐야. 그거. 협력 덱 빌딩 게임. 그거 뭐였더라, 이름?
아, 그거.
에이언즈 엔드.
어, 에이언즈 엔드.
12.
그것도 있잖아. 오부족.
아, 그렇다.
오부족도 있잖아.
오부족 13개.
우리 초반에 한 거를 오빠가 기록을 안 해놔서 그럴 수도 있어.
아, 1년치를
아, 나도 기록해둔 거 있으니까 한번 봐야겠다.
12개. 아, 리코첼 로봇 13.
아, 그래. 리코체 로봇도 이제 셋.
임호텝 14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세븐 원더스 듀얼은 빼먹었네. 15개쯤 되는 것 같다, 어쨌든.
우리 그거밖에 안 했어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응.
되게 많이 한 거 같은데.
네가 어려운 건 하기 싫다고 그랬잖아.
아니야, 이제는 적극적으로 배울 의향이 있어요. 아, 그것도 했었어. 이렇게 마작같이 세우는 거, 그 뭐니? 숫자 이렇게.
다빈치 코드.
어, 그것도 했지. 그것도 몇 판 했지? 제법.
아,
뭐,
편하군요. <laughs> 뜻하지 않게.
나 시켜. 내가 이런 거 해줄게. 근데 개수는 아직 안 셌는데, 오빠.
개수 내가 해야지.
136이라고 했어. 내 생각에는 도미니언 500장 하는 거, 이거 올리면 사람들 멍하게 <laughs> 쳐다보고 있을 수도 있어.
어.